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 해군의 제독이었던 월리엄 홀시가 한 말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이자 최대 규모의 전쟁이었던 이 차 세계대전에서 자칫하면 일본이 지구상에서 사라질 수도 있었다는 말이었습니다. 당시에 쉽게 상상하기 힘든 엄청난 계획이 준비되었는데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독일, 이탈리아, 일본의 추축국과 영국, 미국, 프랑스, 중국, 소련 등 연합군이 맞서 싸운 전쟁입니다. 독일군의 폴란드 기습 침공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는데 폴란드는 영국과 프랑스와 상위 방위조약을 맺은 동맹국이었기 때문에 두 국가는 독일에 맞서 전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식민지들과 자치령들, 영국을 본국으로 생각하고 있던 영연방 국가들이 독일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무서운 속도로 유럽 전역을 장악한 독일은 영국 또한 쉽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영국과의 공중전에서 이기지 못하고 영국 상륙작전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소련을 치고 들어가면서 강력한 저항을 만나게 됩니다. 한편 일본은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면서 당시 중립을 지키고 있던 미국이 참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연합군은 천구백사십사 년 아이젠하워 장군을 연합군 총사령관으로 역사상 최대 규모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감행했고, 여기서 성공한 연합군은 계속 진군하여 파리를 수복해 프랑스를 되찾았습니다. 이 기세로 연합군은 독일 본토로 들어갔고 결국 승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독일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이탈리아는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에 연합군에 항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달랐습니다. 일본은 거의 모든 군인들과 국민, 그리고 식민지 징집병까지 강제 동원하여 정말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도쿄가 쑥대밭이 되고 완벽하게 폐색이 짙었음에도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본군의 끈질긴 저항과 가미가제 같은 광기 어린 공격으로 인해 미국은 최대 오십만 명이 희생당하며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때 분노한 미국은 일본을 단숨에 쓸어버리겠다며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작전명은 몰락이었습니다. 세계 지도에서 일본이라는 땅을 완전히 지워버리겠다. 몰락은 말 그대로 전 일본의 완벽한 말살을 뜻하는 작전이었습니다. 이 작전은 일본군의 모든 전력을 철저히 제거하고 잔존한 모든 일본 해군 함정을 철저하게 파괴시키는 무서운 계획이었습니다. 작전명 몰락은 올림픽 작전과 코로넷 작전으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시행될 작전은 올림픽 작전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일일 일본 규슈의 대규모 상륙작전을 펼친 후 코로넷 작전을 위해 전초기지를 세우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전초기지를 세우는데 항공모함 마흔두 척과 전함 스물네 척, 순양함 사십 척, 구축함 사백 척이 투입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규슈로 상륙하게 될 인원은 보병 이십오만 명과 해병대 구만 명이었습니다. 올림픽 작전이 예정대로 되면 미국은 천구백사십오 년 말부터 다음 해까지 코로넷 작전을 실행할 계획이었습니다.
코로넷 작전에는 칠십오 척의 항공모함, 구축함 삼백팔십 척, 호위함 사백 척이 동원될 예정이었습니다. 여기에 칠십이만 명의 보병까지 더해져 도쿄에 상륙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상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상륙 후에 미국이 시행할 계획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상륙지를 제외한 열 개 주요 도시에 원자폭탄을 투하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의 농지에 약품을 살포해 생산 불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일본 전역을 칠천오백 대의 폭격기로 초토화시킵니다. 말 그대로 일본의 지도상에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작전이 실행되었다면 당시 팔천만 명의 일본인 중 오천만 명의 일본인이 사라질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육 년 동안 생명을 잃은 사람이 오천만 명이었는데 이 숫자와 거의 동일했습니다. 미국은 마치 이 차 세계대전에서 희생된 사람의 숫자만큼 일본의 책임을 물을 참이었습니다. 작전이 끝나면 일본 땅은 기아와 잔여 독가스, 엄청난 방사능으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미국을 포함한 연합국들은 이 작전 이후 일본 땅을 분할 통치할 계획까지 세워놓았습니다. 미국과 영국, 중국과 소련이 사 등분으로 나눠서 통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도 미국의 본토 상륙작전에 대비해 결호작전이라는 대응책을 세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규슈에 전투사령부를 두고 만주국과 조선 등에서 약 구십만 명의 병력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니었으나 대부분 신병에다 삼십만 명은 소총조차 없었습니다. 전투기 등 각종 항공기는 일만 대가량 보유했으나 조종사가 모자랐고 항공모함 여섯 척과 전함 한 척, 순양함 네 척과 구축함 스무 척, 잠수함 마흔 척이 남았지만 개전 이전과 비교하면 거의 괴멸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일본의 이 같은 상황을 알면서도 몰락작전을 감행하려 했는데 여기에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서구 국가끼리 전쟁에서 전사자와 포로의 비율은 통상 삼 대 일이 되고 병력을 절반가량 잃으면 명예로운 항복으로 간주되었으나 일본은 전혀 달랐습니다. 전사자와 포로 비율이 백이십 대 일이 되었지만 그들에게는 항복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일본은 수많은 해전에서 패배하여 주요 전력을 모두 손실했고 일본군 최대 전략 거점이었던 필리핀마저 미군에게 넘어가고 오키나와까지 점령당했지만 항복을 외치기는커녕 본토 결전을 앞두고 일본은 일억 국민 옥새를 부르짖었습니다. 옥새란 옥이 깨지듯 아름답게 죽으며 천황을 지켜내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실제로 일본인 오분의 일은 죽을 것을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오키나와 전투에서 일본은 군인과 민간인을 막론하고 전원이 전사하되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당시 일본 제국은 조선, 타이완의 인구를 모두 합쳐 모든 인구가 일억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일억 옥새는 본토 일본인들 말고도 조선인과 대만인 모두를 포함한 숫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몰락작전은 중간에 취소되어 버립니다. 일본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완전히 항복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일본을 말살시키는 몰락을 실행하기 전에 시험삼아 일본의 원자폭탄 두 개를 터뜨렸습니다. 기존의 결사항전을 외쳤던 일본의 태도로는 당연히 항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 미국의 미사일로 많은 도시들이 파괴되었던 일본은 원자폭탄 또한 그동안의 폭격과 같이 여겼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놀란 건 원자폭탄이 터진 후 바로 소련의 백오십만 대군이 만주로 쳐들어온 것입니다. 소련은 대독전쟁의 영웅인 말리노프스키 장군을 최고 사령관으로 하는 백오십만 대군을 만주의 서, 동, 북 세 개 방면에서 동시에 공격해 약 일 주 만에 육십만 명이 넘는 관동군을 포로로 만들었고, 관동군의 테러를 차단하기 위해 나진, 청진 등 세 곳에 육전대가 상륙했으며 개성 북방 삼십팔 선까지 진격했습니다. 이 같은 집중 공격에 충격을 받은 일본은 무조건 두 손을 들게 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원폭 투하보다 소련의 참전이 일본이 항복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로 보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패색이 짙어진 이후에도 항복하지 않고 전후 최소한 천황제라도 존재하기를 바라는 등 항복 조건을 최대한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 미국을 상대로 시간 끌기 작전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소련의 선전포고로 일본은 완전히 전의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일본은 소련에게 강력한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일본은 종이호랑이 중국을 만주에서 와해시키고 괴뢰국을 세운 후 소련과의 국경지대에서 소련의 기계화 부대에 크게 혼쭐이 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후 소련의 보호국이었던 외몽고와 일본군이 붙어 소련의 기계화 부대가 일본 관동군 한 개 사단을 섬멸시켰습니다. 이렇게 소련의 연이어 참패를 당한 일본은 독일이 소련을 치겠다고 도와달라고 했을 때 소련과 중립조약을 맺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동맹국 독일이 항복하고 일본도 항복의 시기와 조건을 저울질하는 상황에서 소련의 선전포고는 일본 열도에 소련군이 진주할 수도 있다는 공포감을 심기에 충분했습니다. 결국 원자폭탄도 일본이 항복하는 데 큰 역할을 했지만 소련군의 참전도 일본을 겁에 질리게 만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미국 트루만 대통령은 왜 일본의 수많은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할 것을 알고도 일본의 원폭 투하를 결정했냐 하는 것입니다. 당시 목숨 걸고 항전하는 일본의 태도도 있었지만 그동안 일본이 벌여온 만행들 때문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진주만을 기습하고 연합군 포로들을 잔인하고 처참하게 희생시켜 학대한 일본 놈들에게 보복을 해야겠다는 강력한 동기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일본 제국의 쇼와 천황 히로히토는 무조건 항복을 알리는 대동아 전쟁 종결의 조서를 읽어 라디오 방송으로 알렸습니다.
불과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까지 일억 총옥쇄를 외치던 일본 국민들은 천황의 항복을 듣고 팔월 십오일에는 눈물바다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미군 제일진이 일본에 온 팔월 이십팔일에 이른바 일억 총 참회론을 꺼내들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 일본 국민 모두가 전쟁에 대한 책임을 느끼고 잘못을 빌어야 한다는 것이었는데, 사실 전쟁을 일으킨 일왕을 필두로 책임자와 지도자들이 국민에게 참회해야 정상이었지만 어이없게도 그들의 패전의 책임을 일억 명 모두의 탓으로 돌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본 국민들의 참회는 전쟁 자체에 대한 반성이나 침략전쟁을 수행함으로써 막대한 피해를 끼친 아시아 사람들에 대한 가해 책임이나 반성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국민들의 참회는 고마운 성단을 내리신
중국산 제품들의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는 행정 서명을 하게 되면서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시작하였는데요. 중국도 미국산 제품들의 막관세를 부과하는 악순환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이 수차례 만나고 미국과 중국의 고위급 실무자들이 베이징과 워싱턴을 오가면서 수많은 협상을 시도하며 무역전쟁이 끝날 듯 끝날 듯 보였는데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 모두 항상 같은 답변만 주었습니다. 무역전쟁을 원하지 않지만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했다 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답답해 보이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은 사실상 이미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만 양국과 정상이 아직 합의문에 서명하지 않았을 뿐이지 더 이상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진 것이죠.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 무역전쟁을 통해서 미국과 중국이 얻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트럼프가 추구하는 것은 자유무역이 아니라 공정무역이죠. 중국 기업들의 저렴한 공산품들이 미국에 쏟아져 들어오면서 동시에 수많은 미국 기업들조차 인건비 대비 생산성이 월등히 뛰어난 중국의 공장을 지어 미국으로 들여오고 있습니다. 애플의 아이폰을 생산하고 있는 대만 기업 폭스콘도 중국에 공장을 두고 있죠. 이 때문에 아이폰 뒷면을 보시면 항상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디자인했지만 중국에서 조립했어 라고 말이죠. 게다가 미국, 유럽, 그리고 한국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가는 자국 통화의 가치, 즉 환율을 시장에서 알아서 변동하도록 냅두고 있는 반면에 중국은 정부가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중국은 정부가 언제든지 원하면 위안화 가치를 엄청 낮춰서 해외에 수출하는 양을 쉽게 늘릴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러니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과의 무역을 공정하지 않다고 평가하는 것이죠. 또한 미국에 유리한 보호무역주의를 펼칠수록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폭탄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미국의 투자를 늘리게 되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지표들과 일자리가 갑작스럽게 큰 폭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에 예정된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재선을 노리고 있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꼭 이겨야만 하는 게임이죠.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 미국의 이전 정권인 오바마 때는 전혀 없었는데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 미국이 갑자기 철벽 같은 보호무역주의를 시작했다고 잘못 알고 계십니다. 여기 세계무역기구의 자료를 보시면 중국을 상대로 한 미국의 보호무역 조치는 조지 부시 때부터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버락 오바마 정권 시절에도 상당히 큰 폭으로 늘어났고 트럼프가 당선된 후에 실질적으로 늘어난 보호무역 조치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다만 워낙에 말투가 공격적이고 유리한 협상을 위해서 가끔 정신이 나갔나 싶을 정도의 발언들을 쏟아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행정서명을 맞춰서 새롭게 생겨난 조치들은 규모 측면에서 이전 정권들보다 더 약한 수준이죠. 이외에도 트럼프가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통해서 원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지지하는 상당수의 미국인 지지자들을 자신의 편에 끌어들이는 동시에 특별한 경기부양책 없이 미국 경제지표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 미국 내에 생산 공장을 둔 기업들에는 당근을 주고 주로 해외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기업들의 관세 폭탄이라는 채찍을 준 결과 상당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하였고 이는 한국 기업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국내 대기업들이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 행보에 대응하여 미국 투자를 늘리자 트럼프는 미국에서 많은 일자리 창출에 이바지한 한국 기업들에 감사하다 라면서 이들의 오너들은 모두 훌륭한 인물들이고 미국 내 투자를 통해서 일자리 창출에 이바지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삼성, 현대, 에스케이, 엘지뿐만 아니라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를 늘리자 미국 경제 지표들은 거짓말처럼 강하게 상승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재임한 것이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인데요. 이천십육 년 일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지난해 삼 점 이 퍼센트까지 폭등하였고 최근에는 여전히 이 퍼센트가 넘는 성장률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일 년의 지디피 규모가 삼경원에 육박하는 국가에서 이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이 나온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이죠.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실업률도 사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 안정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트럼프가 그토록 강조하던 중국과의 무역을 통한 무역 적자 규모도 줄어들기 시작하였죠. 자, 보시면 윗부분이 미국이 수출하고 있는 국가들의 비중이고 아래는 반대로 미국이 수입하고 있는 국가들의 비중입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은 수출보다 수입을 두 배 가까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해마다 천문학적인 적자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국과의 무역에서 발생하는 무역 적자 규모가 가장 많죠. 미국 통계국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수출한 규모는 백사십사조 원이었는데요.
수입은 육백사십팔조 원에 육박하였습니다. 중국과의 무역을 통해서 오백삼조 원의 적자가 발생하는데요. 지난해 미국의 총 무역 적자 규모가 천오십조 원이었기 때문에 절반 정도가 중국의 몫인 거죠. 그런데 최근 이렇게 눈에 띄게 미국의 무역 적자 규모가 줄어들고 있는 데다가 중국이 트럼프에게 큰 선물을 하나 투척해 주었습니다. 바로 미국산 대두 육십만 톤을 중국이 구매해 준 것인데요. 여기에 추가로 백사십만 톤의 미국산 대두에 대해 관세를 면세할 것이고, 미국과의 협상이 마무리되면 내년에는 최대 삼천오백만 톤까지 수입량을 늘릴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단순히 일시적으로 화해하자는 제스처로 보기에는 스케일이 너무나 크죠. 중국이 미국산 농산물을 대규모로 사들인다는 것은 트럼프와의 완전한 화해를 뜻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 지도를 보시면 뉴욕, 캘리포니아 등 금융과 테크 기업들이 집중된 곳은 민주당의 힐러리 클린턴이 승리한 반면 미국 중부와 남부 지역들에서는 트럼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여기 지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미국에서 농사가 어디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나타내는 지도인데요. 신기하게도 트럼프가 승리했던 지역들과 일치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농업 인구는 많지 않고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미국의 선거 방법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미국은 대통령 후보에 직접 투표하는 방식이 아니죠. 대신에 선거인단에 투표하는데 주마다 배정된 선거인단 수가 다릅니다. 캘리포니아의 선거인단 수가 오십오 명으로 가장 많고 텍사스 삼십팔 명, 뉴욕 이십구 명, 플로리다 이십구 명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기 지도를 다시 보시면 캘리포니아에서는 민주당이 이겼으니 선거인단 오십오 명을 전부 민주당이 가져가게 됩니다. 공화당이 캘리포니아에서 몇 표를 받았던지 상관없이 승리한 민주당이 해당 주의 선거인단 전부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런 특이한 방식의 대통령 선거를 고집하다 보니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힐러리가 육천오백팔십오만 표로 트럼프 육천이백구십구만 표보다 무려 이백팔십육만 표 더 많이 받았음에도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것이죠. 자, 이제 트럼프가 왜 이렇게 미국 농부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지 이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이러니 일본의 아베 총리가 옥수수를 사겠다고 했다가 일본 기업들이 못 산다 하니 트럼프의 뚜껑이 열릴 수밖에 없던 이유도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국의 미국산 농산물 대량 구매는 트럼프의 가려운 곳을 제대로 긁어준 것으로 내년 선거에서 트럼프가 더 많은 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준 셈이죠.
트럼프의 재선을 돕는다는 것은 장기적인 우호 관계를 추구한다는 것으로 실질적으로 이미 화해를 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한쪽만 보면 안 되겠죠. 중국도 미국에 뭔가 확실히 얻은 것이 있어야 미국과 중국이 확실하게 화해를 했다고 결정 지을 수가 있는데요. 중국이 진정으로 미국에 원하는 것이 뭔지 알아야 합니다. 당연히 시진핑의 장기 집권과 홍콩, 대만을 포함한 지역적 갈등에 미국이 개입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이러한 문제들보다 더 근본적으로 원하는 바는 따로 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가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것은 외국인들의 투자입니다. 지금까지는 오로지 중국 자본을 통해서 이 십삼억 인구를 보유한 중국 내수 시장에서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는데요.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이천십사 년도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더니 이천십팔 년 이후 제대로 폭락 중이죠. 칠 퍼센트는 옛말이고 이제는 육 퍼센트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중국 정부는 외국인들의 투자 유치를 위해 법까지 완전히 뜯어 고쳐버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중국이 새로운 외국인 투자법을 발표하였는데요. 캐나다의 비영리 재단 아시아 태평양 재단에서 이 핵심 포인트들을 잘 요약해 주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특정 시장 접근 네거티브 리스트를 제외한 나머지에서는 중국인 투자자와 동일하게 대우받을 것이고, 외국 자본기업의 공공조달 사업 입찰권을 보장하겠다. 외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주식, 채권 등을 발행할 수 있고, 중국의 행정기관이나 직원들이 외국 기업으로부터 중국의 기술 이전을 강요하는 행위를 금지하겠다. 모든 중국 정부 기관은 외국 기업들의 상업적 비밀을 보호해야 한다. 이것 말고도 해외 기업들에 대한 대우가 파격적으로 바뀌고 있는데요.